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예, 오픈엣지테크놀로지 예, 종목을 좀 살펴보고 매매 전략까지 말씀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픈엣지테크놀로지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주주분들이나 그리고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 자, 그럼 어, 본격적으로 네, 오픈엣지테크놀로지 종목을 좀 살펴볼 텐데요. 네, 우선 기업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 예, 시스템 반도체 설계, 예, 아이피, 그러니까 지적 재산, 예, 그런 기술 개발 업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인공지능 기술을 좀 어, 자율주행 자동차, 또 보안 카메라 등과 같은 어, 이런 환경에서 구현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예, 이런 시스템 설, 어, 반도체 설계 예, 기술을 좀 개발하는 예, 그런 사업을 좀 영위하고 있는 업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시장에서는 에이아이 관련주, 엔비디아 관련주를 해서 등락도 좀 많이 이어갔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네, 우선 해당 종목 실적을 좀 한번 살펴보면은요. 어, 뭐 이천이십 년부터 매출을 보면은 십일억 원의 매출을 좀 기록을 했고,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오십이억 원의 매출, 네, 뭐 개선이 됐고요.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이 년도 백억 원의 매출을 좀 기록을 하면서 매출은 점진적으로 좀 개선이 됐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는 한 삼백이억 원 정도의 매출을 기록할 것으로 일단은 시장 컨센서스가 좀 잡혀 있고요. 영업이익을 보시면은 뭐 적자를 좀 이어왔습니다. 예, 적자폭도 좀 늘어났었던 상황인데 올해 일단은 적자, 아, 그 규모가, 아, 많이 예, 축소할 것으로 일단은, 어, 나와주고 있고요. 컨센서스가 좀 잡혀 있고 순이익도 마찬가지로 적자 기조를 좀 이어갔는데 향후 좀 개선이 될 수 있는 예, 예, 상황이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 뭐 해당 종목 부채 비율을 보면은요, 어, 육십칠 퍼센트대 뭐 적정 수준 유지하고 있고요. 유보율은 천사백 퍼센트대 이상을 나타내면서, 어, 충분히 뭐 투자 가능한 예, 그런 종목이다라 좀 말씀드리겠고요. 어, 적자를 좀 이어오지만 예, 뭐 빠르게 올해 하반기, 어, 지나서 내년 상반기부터 해서는 예, 실적이 좀 가시적으로 일단 나와주면서 예, 어닝 서프라이즈 뭐 이런 쪽 실적 turnaround 관련해서 재료가 또 붙을 수가 있는 부분도 있다. 이 부분을, 이 부분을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다음으로는 수급을 좀 한번 살펴볼 텐데요. 네, 외국인 수급을 보면은 예, 최근에 일단은 매수세가 좀 강하게 붙어주고 있습니다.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십팔만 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요. 개인 수급을 보면은 예, 외국인 수급과 상반된 흐름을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오십삼만 주가량 예, 순매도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요. 기관 수급을 보면은 최근에 예, 다시 한번 매수세가 강하게 붙어주고 있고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삼십이만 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기관 수급은요, 골고루 매수세가 아, 유입이 되면서 좋은 쪽으로 좀 진행이 되고 있고, 또 추가적으로 기타 법인에서도 매수 물량이 좀 유입되면서 어, 상당히, 어, 수급은 어, 어, 개선이 되고 있다. 그래서 개인만 팔고 외국인, 예, 기관의 양매수, 어, 좋은 수급을 좀 유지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뉴스 플로우를 좀 살펴볼 텐데요.
네, 오픈테크놀로지 주가 폭등 랠리, 어, 예전 뉴스입니다. 오월달 뉴스인데 로열티 매출 본격화로 해서 중장기, 어, 성장이 기대가 된다라는 그런 뉴스가 좀 나왔고요. 어, 뭐 인공지능 예, 관련해서 새로운 그런 예, 어, 그 산업 뭐 이런 쪽 개화 어, 되면서 뭐 반도체 뭐 이런 쪽, 네, 그다음 어, 산업도 당연히 커져갈 수밖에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 시장이 이런 부분을 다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 뭐 단지 시장 영향에 따라서 등락을 좀 이어가고 또 급등에 따른, 어, 매물 소화 과정을 좀 거친 부분인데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이런 좋은 쪽 뉴스 계속 나와줄 수 있다. 예, 그리고 또 하나 보시면은 최근 뉴스입니다. 어, 아이피, 아, 그 반도체 아이피 테스트 분석 툴 파이비전을 또 개발을 했다. 아, 이 부분 뭐 상당히 또 고무적인 부분이고요. 어, 시스템 반도체 내에 위치해서 디램과의 고속 데이터 통신을 위한 뭐 핵심 요소 파이 이런 쪽을 좀 개발을 해서, 어, 시장에서 좀 더 주목을 받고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예, 앞으로도, 어, 좋은 쪽으로 조금 이슈가 좀 계속 형성이 되면서, 어, 등락 좋은 쪽으로 좀 우상향 기조 이어갈 수 있을 거라 좀 보고 있고요. 어, 다음으로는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에이아이 관련해서, 어, 상당한 좋은 흐름을 좀 가져왔었습니다. 뭐 상장 이후에 아무튼 눌림이 있다가 상승 흐름이 나왔을 때 거래량 상당히 좋게 움직임이 나왔고요. 그 이후에 일단은 예, 박스 예, 고가놀이를 진행을 하면서 해당 구간에서는 예, 지지가 아, 좀 나왔고 해당 구간에서는 예, 저항을 좀 받았던 상황인데 예, 어쨌든 조정 받을 때 거래량 예, 줄면서, 어, 상당히 좋은 쪽으로 지금 조정을 잘 받은 상황이고요. 뭐 개인적으로, 어, 일단은 분석을 해봤을 때 예, 이 박스 상단을 돌파를 하고 또 다른 예, 시세 흐름을 또 만들어갈 수 있는 예, 그런, 어, 종목이다. 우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해당 종목 네, 일봉상 보시면은요, 뭐 이때 에이아이 관련해서 엄청난 시세 흐름이 나왔었습니다. 시장에서 주목도가 상당히 컸고요. 어, 다만 반등 추세를 이어가지 못하고 고점을 단기 고점을 좀 형성을 한 다음에 주가가 조정을 받았었습니다. 어, 다만, 어, 단기 중바닥 찍고 주가가, 어, 옆으로 횡보를 하면서, 어, 등락을 좀 이어가면서 매물 소화하는 그런 흐름을 좀 보여줬는데요. 재료 모멘텀 에이아이, 예, 여전히 유효하고요. 앞으로도 계속 나와줄 수 있고 거기다가 수급도 받쳐주고 있고, 어, 거래량도 또 증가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시장 상황만 조금 더, 더 좋은 쪽으로 유지된다라고 하면은 박스 돌파하고 또 앞전에 앞산, 예, 이 앞산도 돌파하고, 어, 새로운 추세를 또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일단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다만 지금 뭐, 어, 간밤 뭐 뉴욕 증시 뭐 씨피아이 지수, 예, 호조, 어, 이런 쪽으로 좀 나와주면서 어, 긴축 우려감이 이, 다소 좀, 어, 덜어진 부분이지, 어, 아직 뭐 추가 긴축, 뭐 금리 인상 한 번이라든지 이런 부분 또 남아있다라고 시장에서 인식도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또 칠월 에프오엠씨 뭐 이런 쪽 회의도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추가적으로 변동성이 또 한번 커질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어, 이런 부분도 조금 염두에 둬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이 종목은요, 변동성이 상당히 큰 종목입니다. 네, 그냥 움직임을 가져가는 게 아니라요, 상당히 큰 흐름을 좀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장기 물량은 일부 가져가시고 나머지 비중으로 해서, 어, 트레이딩 전략으로 좀 미세하게 대응을 한다라고 하면은요, 그냥 끌고 가시는 것보다, 아, 리스크는 낮추고 수익률을 많이 극대화하면서, 어, 엄청난 수익을 또 뽑아갈 수 있는 몇 안 되는 종목이니까요. 이, 이 점을 좀 참고를 해주시라고, 어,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그래서, 어, 제가 여러분들께 위해서, 어, 준비를 하나 했습니다. 네, 오픈엣지테크놀로지, 네, 라고 해서 시나리오별 매수매도 대응 전략을 제가 혼신의 힘을 다해서, 어, 작성해서 만들어 놨습니다. 어, 이 자료 안에는요, 네, 일 차, 이 차, 삼 차, 아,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시장 상황별 또 상승장, 하락장, 또 횡보장, 어, 이런 부분을 좀 세분하게, 예, 나눠서, 어, 일 차 목표, 네, 이 차 목표가, 어, 삼 차 목표가 이런 식으로 또 만들어 놨고요. 또 하나, 예, 보시면 시장 상황별로 해서 뭐 하락장이 나오건 뭐 상승장이 나오건 횡보장이 나오건 간에, 예, 관련 시나리오로 해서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뭐 삼 차 매수 이런 식으로 세부적으로 기술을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시장 상황에 맞게끔, 아, 상승장에서는 예, 목표가는 어느 정도 잡고, 어, 어떻게 비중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되, 해야지 수익을 극대화, 아, 되겠구나라는 부분을 명확하게, 예, 기재를 해놨고요. 어, 이런 부분을 이용하신다고 하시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예, 리스크는 낮게, 예, 그 다음에 수익은 크게, 예, 이런 전략을 좀 취할 수가 있는, 예, 그런 중요한 전략이니까, 어, 좀 참고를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마냥 끌고 가는 것보다, 예, 이런 쪽으로 전략을 좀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은 뭐 시장 하방 이런 위험도 좀 덜 피할 수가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꼭 참고를 해주시면, 어, 아마, 아, 좋은 수익을 많이 만들어 가실 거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또 이런 분들이 계십니다. 아, 나는 주식 초보여서 이런 걸 봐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를 것 같아 라고 우려하시는, 예, 선제적으로 좀 우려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말씀드리지만 전혀 어렵게 기술하지 않았고요. 어, 누구나 쉽게 주식 초보자분들도 쉽게 보고 따라 하실 수 있게끔, 예, 명료하게, 예, 직관적으로 딱 보시고 따라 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작성을 해놨고요. 어, 이 자료를 보시고 아무튼, 예, 수익을 좀 많이 극대화 하실 수가 있으니까 누구나 쉽게요. 어, 이거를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자료 받아보시는 방법은요, 어, 너무나 간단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좀 눌러주시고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네, 오픈엣지테크놀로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예, 체크해서 순차적으로 빠르게, 최대한 빠르게 예, 자료 안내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참고하셔서 어, 남들 수익 많이 버실 때 더 많이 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께 제가 정말로 해드릴 말씀 하나가 있습니다. 네, 유명한 예, 공신력 있는 증권방송 또는 예, 뉴스 등에서 소개되는 예, 정말 좋다고 하는 예, 그런 종목들을 믿고 큰 돈을 예, 투자를 했는데, 처음에는 예, 조금 예, 오르다가 확 급락을 하고 어, 나중에는 또 걷잡을 수 없이 예, 하락을 해서 어, 어떻게 해야 될지 하는 예, 경험들을 좀 많이 해보셨을 거고, 또 그냥 예, 별 생각 없이 예, 몇십만 원, 예, 그 다음에 뭐 십만 원, 또 오십만 원, 뭐 백만 원, 네, 뭐 이런 식으로 예, 소액으로 산 종목은 또 나중 되면은 또 엄청 또 급등을 하고 참 가슴 쓰라린 아주 어, 돌아버리는 경험들을 좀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어, 그런데 사실 뭐 이런저런 곳에서 듣는 예, 정보나 뭐 이야기들이 뭐 잘못됐다기보다는 이게 이제 내가 스스로 어, 판단을 내리는 것 자체가 네, 확신이 없어서 어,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는 건데요. 어, 그래서 어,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어, 제가 여러분들께 예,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예, 우리 투자자분들이, 우리 구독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안하게 예, 투자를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항상 강조드렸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예, 투자 원칙이 잡히기 전까지는 네, 오십만 원, 예, 혹은 예, 백만 원으로 예, 소액으로 먼저 진행하시라고 누차 강조드리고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어, 자, 그래서 어, 이 단기적으로 어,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서 어, 투자 원칙과 경험을 좀 네, 어, 만들어 드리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실시간 예, 단기방을 만들어서 확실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고, 또, 어, 단기방에 부득이하게 들어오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장전 예, 문자로 급등주도 예, 무료로 어, 발송을 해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제가 어, 이렇게 예, 실시간 <clears throat> 예, 대응방에서 어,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리고 어, 수익을 많이 내드리고 있는데, 예, 이런 식으로 해당 방 진행이 되고 있고, 예, 종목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또, 어, 매수해서 또, 어, 또 고맙게 또 수익이 났다라고 고맙다는 인사도 남겨주시고, 또 이런 식으로 또 캡처도 예, 보내주시고 수익 인증도 보내주시면서 어, 이렇게 또 진행을 하고 있고, 또 당일 예, 급등이 나와서 또 수익이 나오면은 또 관련해서 고맙다는 인사와 함께 예, 이런 식으로 예, 수익을 어, 그 봤던 예, 인증도 계속 남겨주시면서 화기애애하게 예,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뭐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예, 캡처 하시는 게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어서 예, 직접 예, 모니터를 뭐 사진으로 좀 찍어서 수익도 인증도 좀 남겨주시고 이렇게 예, 아주 열정적으로 예, 어, 배우면서 예, 그렇게 어, 화기애애하게 예, 그렇게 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무튼 예, 매일매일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나오고 있고 뭐 사실 뭐 해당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은데 예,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다는 것보다는 예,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라는 예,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제가 어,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예, 소액으로 네, 예, 소액으로 어, 제가 드리는 종목을 따라 하시다 보면 예, 어느샌가 아, 여러분들이 이 자신감이라는 게, 네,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고, 예, 그래서 이 자신감으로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어, 시장 흐름을 이해하시다 보면은 예, 그때부터 예, 천천히 예, 시드 금액을 늘려가시면 되시는 건데요. 어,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면은 예, 여러분들도 어, 점차 예, 투자 원칙이 예, 생기고 또 확신도 생기고 또 어, 작은 금액이 예, 불어나면서 네, 뭐 백만 원으로 네, 백만 원으로 네, 일억, 네, 일억 만들기 이런 게 자연스럽게 진행이 되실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이 실시간 예, 단기방 있죠. 예, 그리고 어, 단기 급등 종목을 예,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예, 정말로 어, 간단합니다. 네, 영상 상단에 있는 예, 전화번호로 단기방이라고 네, 예, 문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체크해서 단기방 입장 안내 도와드릴 거고, 또 단기방에 예, 부득이하게 입장을 못 하시는 분들은 예, 그냥 방자 빼고 예, 단기라고만 어, 문자 남겨주시면은 예, 체크해서 어, 문자만 예, 받아보실 수 있게 예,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예, 웬만하면은 예, 단기방에 들어오셔서 어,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누고 또 시장 이야기도 하고 소통하다 보면 더 빠르게 주식에 대한 예, 투자 이해도도 생기고 예, 그리고 예, 무엇보다도 어, 나만의, 예, 나만의 투자 아, 원칙, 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예, 빠르게 세우실 수가 있으니 예, 이 점도 어, 참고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어, 주식 투자 성공은요, 예, 특별한 능력, 예, 엄청난 고스펙자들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 누구나 아는 평범한 예, 원칙을 지켜나가는 사람들이 예, 성공을 하는 게 예, 주식시장인데요.
어, 꼭 나만의 원칙을 만들고, 어, 나만의 예, 원칙을 꾸준히 예, 지켜나가 얼른 예, 계좌를 불리셔서 어, 힘들어도 어, 계좌를 보면 예, 웃음이 예, 절로 나오는 그런 날이 빨리 오시길 간절히 예, 바라겠습니다.